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아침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제22대 국회의원 선거를 두 달여 앞두고 여수 MBC와 목포 MBC가 공동으로 전남 지역 9개 선거구에 대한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이틀에 걸쳐 관련 내용을 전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순서로 후보군에 대한 선호도와 현역 의원 평가 그리고 경력 기준에 대한 조사 결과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여수 지역에서는 현역 의원들의 강세 속에 주요 후보들도 약진하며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문형철 기자입니다.
먼저 총선에 출마한 후보군 가운데 누가 가장 낫다고 생각하는지 물었습니다. 여수갑에서는 민주당 주철현 44%, 이용주 26%, 박기성 8%, 국민의힘 박정숙 후보가 3%로 집계됐습니다. 연령별 선호도는 주철현 후보가 60대 이하에서 상대적으로 높았지만 70세 이상에서는 이용주 후보에 대한 선호도가 45%를 기록했습니다. 여수 을지역 선호도 조사에서는 민주당 김회재 36%, 조계원 21%, 권오봉 20%로 나타났습니다. 이어 국민의힘 김희택 3%, 진보당 여찬 2%의 순이었습니다. 연령별로는 김회재 의원이 30대 이상에서 강세를 보인 가운데 29세 이하에서는 권오봉 전 시장의 선호도가 가장 높았고 40대에서는 조계원 후보가 김회재 의원과 같은 선호도를 기록했습니다. 현역 의원 평가에서는 주철현 의원에 대한 긍정평가가 61%, 부정평가가 28%로 나타났습니다. 김회재 의원도 긍정평가가 63%, 부정평가가 24%로 두 현역 의원 모두 긍정적인 평가가 부정적인 평가보다 2배 이상 높았습니다. 이번엔 어떤 경력을 가진 인물이 국회의원에 적합하냐고 물었습니다. 여수갑에서는 지방정부와 지방의회 등 지역에서 활동한 인물 34%, 중앙정치 경험이 많은 인물이 28%, 시민사회단체 경력 인물 10% 등의 순이었습니다. 여수 을에서도 지역에서 활동한 인물과 중앙정치 경험이 많은 인물 등의 순으로 나타나 두 지역의 조사 결과가 비슷한 양상을 보였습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순천, 광양, 곡성, 구례, 갑과 을 선거구는 각각 7명씩 모두 14명의 후보가 출마 의사를 밝힌 상태인데요. 두 선거구 모두 현역 국회의원들이 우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민주당 내 경선 후보들이 추격하는 모양새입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22대 총선 순천 광양 곡성 구례갑 국회의원 출마 후보들에 대한 선호도를 물었습니다. 민주당 소병철 22%, 신성식 16%, 서갑원, 손훈모 각각 13%의 선호도를 보였습니다. 이성수 6%, 천하람과 김문수 후보는 각각 5%였습니다. 순천 광양 곡성 구례을 국회의원 후보 선호도는 서동용 26%, 권향엽과 이장현 각각 12%의 선호도를 보였습니다. 이충재 10%, 유공기 9%, 위현주 5%, 정한중 2%였습니다. 특히 을지역구 내에서는 민주당 서동용 의원이 광양시 30%, 구례군 24%로 순천시 해룡면과 곡성군 지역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았고, 국민의힘 이정현 전 의원은 순천시 해룡면 17%, 곡성군 16%로 광양시와 구례군 지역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은 선호도를 보였습니다. 순천, 광양, 곡성, 구례, 갑을 지역구 현역 국회의원 의정활동에 대해 지역 유권자들의 평가를 물었습니다. 갑지역 소병철 현 의원에 대한 평가는 잘하고 있다 긍정평가가 53%, 잘 못하고 있다 부정평가가 35%였습니다. 을지역 서동용 현 의원에 대한 평가는 잘하고 있다 긍정평가가 51%, 잘 못하고 있다 부정평가가 32%였습니다. 오는 4월 치러질 22대 총선에서 순천, 광양, 곡성, 구례, 갑을 지역구 국회의원 적합도를 경력 기준으로 물었습니다. 갑지역구는 지방정부와 지방의회 등 지역활동을 한 인물이 30%, 중앙정치 경험이 많은 인물 29%를 기록했습니다. 법조인 등 전문직 출신과 시민사회단체 경력을 가진 인물이 각각 12%, 중앙부처 관료 출신 인물 6%였습니다. 을지역구는 지방정부와 지방의회 등 지역활동을 한 인물이 33%, 중앙정치 경험이 많은 인물이 26%, 시민사회단체 경력을 가진 인물이 14%, 정부 관료 출신 인물과 법조인 등 전문직 출신 인물이 각각 6% 등 순으로 분석됐습니다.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
다음은 전남 서부권 목포와 영암 무안 신안 선거구입니다. 조사 결과 목포는 양강구도가 형성됐고 영암 무안 신안에서는 현역 의원이 앞서고 있습니다. 박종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목포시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할 후보 가운데 누구를 더 선호하는지 목포 시민들에게 물었습니다. 배종호 현 더불어민주당 전략기획위원회 부위원장 28%, 김원이 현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27%, 문용진 현 부부요양병원장 11%, 이윤석 전 국회의원 5%, 윤선웅 현 국민의힘 목포시 당협위원장 4%, 최일곤 전 청와대 국정상황실 행정관 4%, 최국진 현 진보당 목포시위원회 공동위원장 2%, 박명기 현 녹색정의당 전남도당위원장 1%로 나타났습니다.
연령별로는 배종호 부위원장은 50대 이상에서, 김원이 현 의원은 30대와 40대에서 상대적으로 선호도가 높았습니다. 김원이 현 국회의원에 대한 목포 시민들의 평가로는 긍정평가가 53%, 부정평가가 30%로 잘하고 있다는 응답이 더 많았습니다. 다음은 영암 무안 신안 국회의원 선거 후보 선호도입니다. 서삼석 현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38%, 백재욱 전 청와대 선임행정관 14%, 김태성 전 제11사단장 7%, 천경배 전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실 정무조정부실장 7%, 김병도 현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부의장 5%, 황두남 현 국민의힘 영암무안 신안 당협위원장 3%, 정승욱 전 세계일보 논설위원 1%, 윤부식 현 민주노총 전남본부장 1%, 김팔봉 전 고용노동부 서기관 0%로 나타났습니다. 서삼석 현 국회의원이 의정활동을 잘하고 있는지 의견을 물었습니다. 긍정적 평가가 54%, 부정적 평가가 32%로 긍정적 응답이 부정적 응답보다 22% 많았습니다. MBC 뉴스 박종호입니다.
이번엔 해남 완도 진도와 담양 함평 영광 장성 선거구입니다. 해남 완도 진도에서는 4선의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강세를 보였고 담양 함평 영광 장성에서는 3명의 후보들이 오차 범위 내에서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안준호 기자입니다.
해남 완도진도 선거 구민에게 총선 출마 후보로 거론되는 인물 가운데 누구를 선호하는지 물었습니다. 박지원 전 국정원장 45%, 윤재갑 현 국회의원 19%, 윤광국 전 한국감정원 호남지역본부장 7%, 장환석 전 대통령 비서실 선임행정관 4%, 김병구 현 법무법인 사면 대표 변호사 3%, 이영호 전 국회의원 3%, 곽봉근 현 국민의힘 국책자문위원회 고문 2%로 나타났습니다. 연령별로는 20대를 제외한 모든 연령에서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높은 가운데 윤재갑 현 의원은 30대와 40대에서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윤재갑 현 국회의원이 의정활동을 잘하고 있냐는 질문에는 긍정적 평가가 52%, 부정적 평가가 31%로 긍정적 평가가 더 높았습니다. 다음은 담양 함평 영광 장성 선거구입니다. 이개호 현 국회의원이 30%, 박노원 현 민주당 부대변인 27%, 이석형 전 함평 군수 24%, 김영미 현 민주당 동북아 평화협력 특위 부위원장 4%, 김선우 전 복지TV 사장 1%로 집계됐습니다.
지역별로는 이개호 의원은 담양군에서, 박노원 부대변인은 장성군에서, 이석형 전 함평군수는 함평군에서 상대적으로 높은 선호도를 보였습니다. 이개호 현 국회의원이 의정활동을 잘하고 있냐는 질문에는 긍정적 평가가 57%, 부정적 평가가 31%로 잘하고 있다는 응답이 더 많았습니다. MBC 뉴스 안준호입니다.
고흥, 보성, 장흥, 강진군 선거구에는 민주당 6명과 무소속 1명 등 야권 후보만 7명이 난립하는 양상입니다. 지금까지는 김승남, 문금주 2명의 후보가 한명진, 최영호, 조재환, 김수정, 박지환 후보를 앞서는 분위기입니다. 최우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흥군, 보성군, 장흥군, 강진군 선거구에서 출마 후보로 거론되는 인물 가운데 누가 가장 낫다고 생각하는지 물었습니다. 민주당 김승남 32%, 문금주 26%, 한명진 12, 최영호 8, 조재환 4, 김수정 2%, 무소속 박지환 후보 0%였습니다. 없다거나 모른다, 무응답이 17%나 됐습니다. 선거군의 지역별로 보면 고흥군에서는 김승남 후보, 보성, 장흥, 강진군에서는 문금주 후보의 선호도가 높았습니다. 김승남 현 의원의 의정활동에 대한 유권자들의 평가를 질문했습니다. 잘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58%, 잘 못하고 있다는 부정적인 평가 31%였습니다. 모른다거나 무응답은 12%였습니다. 이번에는 후보들의 경력만 본다면 어떤 인물이 가장 적합하다고 보는지를 물어봤습니다. 지방정부나 의회 등 지역활동을 한 인물이 33%, 중앙정치 경험이 있는 인물 24%, 중앙부처 관료 출신인 인물 13%, 시민사회단체 경력이 있는 인물 9%, 법조인이나 교수 같은 전문직 출신 인물 4% 등의 순이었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저희 여수 MBC와 목포 MBC가 코리아 리서치 인터내셔널에 의뢰해 지난 27일부터 30일까지 4일간 전남도 내 9개 선거구에 거주하는 만 18세 이상 남녀 각 500명씩 무선전화 면접 방식으로 진행했으며 응답률은 선거구별로 17에서 29.3%, 표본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4.3에서 4.4%포인트입니다. 자세한 여론조사 결과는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MBC 뉴스 최우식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광양의 한 회사를 둘러싼 비리 보도 마지막 시간입니다. 대표이사의 비리 의혹이 불거진 이 회사의 총 투자 금액은 200억 원이 넘습니다. 피해 주주들은 하루빨리 공장이 정상화될 수 있도록 관계 회사와 경찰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김단비 기자입니다.
현 대표이사의 각종 범죄 의혹이 불거진 회사에 한전 출자사도 투자를 했습니다. 투자 금액은 150억 원에 달합니다.
사장이 바뀔 때마다 내려와요. 가장 관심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한전 출자사 외에도 지역 기업과 개인 투자자까지 포함하면 총 투자 규모만 200억 원이 넘지만 다 지은 공장은 가동을 못하고 있습니다. 피해 주주들은 이 모든 것이 현 대표이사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는 입장입니다. 관계 회사에 수차례 호소문을 보내며 회사 정상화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전 세계 최초, 그다음 대한민국 1호 공장이 되는데 그 상징성도 다 잃어버리고.
처벌받아야 될 부분이 있다면 처벌을 받아야 될 것이고, 그렇지 않는 피해자들은 정상적인 공장이 하루라도 빨리 가동이 돼서.
피해 주주들은 공정하고 신속한 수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주식 4,500주와 공장 지분 5%를 받기로 하고 1억 원을 투자한 한 투자자는 2년이 지나도록 주식을 받지 못했고 투자금도 돌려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사기 혐의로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했는데 무혐의로 나왔습니다. 이 투자자는 조사 과정에서 경찰의 회유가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주식을 합의를 봐라. 이거는 죄로 인정받기 힘들 것 같다. 저한테 계속 이렇게 설득을 했어요.
경찰은 절차에 따라 수사했다는 입장인데 다른 피해자들의 고소도 무혐의로 끝나면서 주주들은 재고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대부분의 소송은 아직 끝나지 않고 남아 있습니다. 대표이사만 참석한 주주총회 민사소송은 다음 달 1심 판결을 앞두고 있지만 대표이사 김 씨에 대한 사문서 위조 및 동행사죄 관련 검찰 수사는 2년째 진행 중입니다. MBC 뉴스 김담희입니다.
여수와 순천, 광양시 전남 동부권 3개 지자체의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이 내년 말까지 9,200가구에 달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부동산 빅데이터 플랫폼 아실 자료에 따르면 내년 말까지 3개 지자체 아파트 입주 물량은 15개 단지 9,188가구로 집계됐습니다. 이 중 광양이 약 5,500가구로 가장 많았고 순천은 2,800여 가구, 여수에서 780여 가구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지난 4년 동안 출입이 통제됐던 고흥 소록도가 오는 5일부터 단계적으로 일반인들에게 개방됩니다. 고흥군은 최근 보행데크 보수공사가 마무리됨에 따라 오는 5일 소록도 중앙공원을 시작으로 6일에는 한센병 박물관까지 일반에 개방된다며 일제강점기의 아픈 애환과 마리안느 마가렛의 봉사정신이 깃든 소록도를 2월에 가볼 만한 곳으로 추천했다고 밝혔습니다. 고흥군은 또 소록도 인근의 거금도와 거금대교, 연홍도, 녹동바다정원 등 다양한 볼거리와 먹을거리 등을 적극 활용해 고흥의 대표 관광 권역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2023년 수확기 이후 쌀값 하락세가 지속되면서 산지 재고 물량 시장 격리 등 정부 차원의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난해 10월 5일 21만 7천 원 선을 기록했던 산지 쌀값은 19만 4,796원까지 떨어지는 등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쌀값 하락은 민간업체의 소극적인 매입과 공공비축미 매입량 감소가 주요 원인으로 분석하고 정부 차원의 쌀 수급과 가격 안정 대책을 건의했습니다. 제14회 고흥 우주항공축제가 오는 5월 4일부터 6일까지 사흘 동안 어린이날 연휴 기간에 나로우주센터 우주과학관 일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축제는 누리호 실물 전시와 드론 전시 체험 등 고흥만의 스토리가 있는 축제 콘텐츠에다 우주과학 체험과 우주여행 미디어 아트, 달 표면 걷기 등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더해질 예정입니다. 고흥군과 축제위원회는 고흥의 우주항공 매력을 만끽하고 대한민국 우주산업의 미래를 투영하는 누구나 오고 싶은 매력적인 축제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